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2022년 국가직 9급 필기시험 합격자가 발표됐습니다. 명단은 사이버 국가고시에 나와 있고요. 보도자료 통해서 간단한 통계, 그 다음에 간단한 합격선. 합격선은 아마 내일 9시에 사이버 국가고시에 나올 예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것만 나와 있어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그리고 합격하신 분들은 문자 갔을 거예요. 그리고 명단도 사이버 국가고시에 나왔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확인하시고요. 자, 응시인원 선발 예정 5,672명 중에 응시가 12만 7,643명, 합격은 7,456명. 왜 이렇게 많을까요? 1.5배수 보통 뽑으니까 요 정도로 늘어났다 하는 거고, 이 필기시험 합격 인원이 전부 다 합격하는 게 아닙니다. 이 중에 면접 보고 나서 최종 합격에서 떨어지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얼마만 뽑겠어요? 요것만 뽑는 거죠. 5,672명. 동점자는 합격시키기 때문에 좀 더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어요. 오히려. 예. 줄어든다는 의미는 앞에서 동점자가 있는데 뒤에 끊기가 좀 애매하게 돼버리면 앞쪽에서 끊어버려요. 예, 그거는 본인들이 알아서 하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더 많이 뽑아요. 예, 그러니까 많이 뽑는 쪽으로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국가직, 지방직 합격하신 분들 중에 국가직 포기하신 분들이 지방직으로 갑니다. 그래서 그 인원이 또 추가로 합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1.2배수, 1.3배수, 1.4배수, 1.5배수다. 그래도 면접은 꼭 보러 가야 된다. 면접 안 보면 나중에 기회조차가 없어요. 추가 합격의 기회가 없다는 얘기예요. 반드시 봐야 된다. 네, 일단 보세요. 어차피 근데 이게 면접이 아시죠? 6월 달에 보기 때문에 6월 18일 이전에 보기 때문에 약간 좀 부담이 될 수 있는데 그래도 추가 합격이 있으니까 꼭 봐야 됩니다. 자, 합격선 간단히 나온 게 일반 행정 전국이 91점, 네, 검찰이 92점, 세무가 80점, 직업상담 96점, 교정남이 74점. 네, 그다음 기술은 일반기계 91, 그다음 전기가 88, 일반 농업 92, 일반 토목 80, 전산기가 82. 자, 보시면 검찰, 행정 이쪽이 높죠, 지금. 예, 높을 수밖에 없죠. 이번에 시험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나오는데 일반 행정은 조금 낮죠. 왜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낮죠. 그지 않아요? 450점, 460점 그잖아요. 95, 45니까. 아, 낮은 게 아니구나. 예, 이게 또 평균 나오니까 또 감이 없네요. 460점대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그 정도네, 그 정도. 예, 그 정도가 맞게 나왔네. 예, 검찰도 1.5배수까지 뽑은 거기 때문에 이 중에 이보다는 높아야 합격하는 거죠, 사실상. 네, 1.5배수 뽑은 거예요. 근데 이제 아직, 인원을 보면 되겠구나. 네, 인원을 보면 나오는데, 자, 일단 이렇게 되고, 여성 합격자가 51.2%가 됐네요. 합격자 평균 연령이 29.3세. 소폭 상승했다. 28.8세나 29.3세나 그게 그거죠. 자, 양성평등으로 합격한 게 고용노동, 교육행정, 검찰, 일반기계, 전기 등 17개 모집단이 남성 129명과 여성 40명. 기술직렬이 아마 여성일 거고, 남성은 양성평등 129명 있다. 자, 양성평등.
한쪽 성이 모자랄 때 나머지 한쪽 성이 30%가 안 될 때 추가로 합격시키는 제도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에 지금 아까 인원수 여기에는 양성평등으로 추가 합격한 사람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양성평등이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제 유튜브에서 양성평등 봐야 됩니다. 네, 봐야 돼요. 고용노동 쪽에 있는 거 보니까 그래서 포기하냐? 양성평등인데 내가 끝인 것 같은데 그걸 포기하면 안 됩니다. 면접 보러 가야 돼요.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자, 양성평등 모르겠다 하면 제 채널에서 양성평등 목표자 하면 제게 나옵니다. 굉장히 많이 시뮬레이션 해놨어요. 그거 보시면 돼요. 자, 면접은 6월 11일부터 17일까지다. 6월 18일이 지방직 시험이에요. 근데 아마 생각에는 17일까지는 안 볼 거고 중간쯤에 수요일 정도까지 끊겠죠. 자, 그리고 면접 안 보겠다, 나는 모르겠다, 나는 지방직 가겠다 하시는 분은 면접 포기를 해라. 그러면 또 차순위가 올라갑니다. 자, 연령별 합격자 현황 50세 이상이 64네요. 64명. 21년엔 66명. 그게 그거네요. 네. 40에서 49세 많이 늘었네요. 459명. 네, 요쪽이 요즘 분발하고 있죠. 30에서 39세 뭐 늘었네. 왜 늘었어요? 어? 네. 아, 여기 오히려 더 줄었는데? 그럼 어디가 줄었어 지금? 20세에서 29세가 줄었네요, 오히려. 네, 특이하네요. 200명이나 줄었네. 네. 그리고 18세에서 만 18세, 19세 누구예요? 고3하고 졸업한 사람들이죠. 한 명, 한 명. 예. 이런데도 고등학생들 맨날 공부한대. 아, 괴롭습니다. 고1, 2 때 공부하신 분이 왜 합격을 못했죠? 한 명이 뭐야 그렇다고, 한 명이. 이건 너무 심각한데, 이번에는. 네, 많이 심각해졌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고등학교 때 공부를 막 한다고 해서 이게 합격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국가직 특히. 지방직엔 좀 있을 수도 있는데, 작년에 7명밖에 안 됐어요. 이 중에 장애도 있고 그래요. 장애 전형도 있고, 일반 전형만 나온 게 아니니까 장애 전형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한 명인가 두 명에 제가 알기로는 작년에도. 올해 또 마찬가지 이렇게 돼버리네요. 이거 최종 합격도 아닙니다. 이게 결국 최종 합격 아니죠. 자, 여성 합격자는 아까 나왔듯이 이렇게 돼 있고요. 가산점 가지신 분들, 예, 이렇게 네. 어디 보자. 가산점은 이제 세무나 뭐 이런 쪽이죠. 세무, 고용노동, 예, 이쪽이니까 좀 많이 있네. 17.6%가 가지고 있다. 기술, 행정직렬 있는 건 고용노동 이쪽이죠. 그러니까 11.5%, 세무, 고용노동 이쪽이고, 기술직렬은 가지고 있는 분이 많죠. 그래서 59.9%가 자격증 가지고 있더라. 합격했더라 하는 거고요. 자, 인원수가 지금 여기에 어느 정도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네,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가 나 있는데, 자, 요겁니다. 사이버 국가고시에 명단을 한번 보면 알 수 있겠죠, 우리가. 아, 이게 그냥 본인이 해봐야 돼. 몇 명인지 세봐야 돼. 아, 개라고 해서 나와요, 몇 명인지. 예. 개 528명 이렇게 나오죠. 그럼 1.5배수 나눠보면 돼요. 이건 제가 내일 합격선 할 때 한번 해보면 좋은데, 나누기 해보면 돼. 예, 선발 인원 나누기 이걸 해보면, 이거 나누기 선발 나누면 몇 배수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1.5배수보다 1.5배수 정도일 거예요. 그냥 넘어가자. 모르겠다. <laughs> 네, 거의 직접 나눠보세요. 직접 나눠보세요. 네, 선발 인원하고 나눠보면 되잖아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기 지금 요 응시번호로 합격자 발표 났으니까 제가 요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방송을 할게요. 최종 합격자 발표 났을 때 제가 이거 배수를 한번 할 거니까 궁금하신 분은 직접 나눠보면 됩니다. 그냥 나눠보면 돼요. 아마 동점자가 있어서 인원수는 1.5배수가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1.5배수까지 안 나갔을 수도 있어요. 동점자가 있기 때문에. 무슨 얘기냐면 동점자 있으면 어느 정도 맞췄을 거라고 제가 예상이 돼요. 지금 계산은 안 되는데 어쨌든. 왜냐면 점수를 모르잖아. 그러니까 실제 이 점수가 그 점수인지 제가 몰라서 그래요. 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해 보면 됩니다. 이거 어렵잖아요. 나누기 해보면 되니까. 자, 이렇게 번호 다 나와 있으니까 해보시고 문자가 보통 옵니다. 근데 자기 번호가 달라졌거나 하신 분은 문자가 안 오니까 꼭 가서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다른 파일들이 좀 붙어 있습니다. 아, 급해. 자, 합격자 명단 있고, 면접시험 포기 등록 및 일시 장소. 면접시험 진행 절차. 뭐예요 이게 다. 자, 한번 봅시다. 그러면 또. 자, 그러면 우리가 면접시험 포기하는 데가 또 있어. 어디가? 등록 기간이 있네요. 사이버 국가고시 하면 되는데 뭔 얘기인지 모르겠네. 예. 네. 아, 요 체력시험, 실기시험, 체력시험 나와 있고요. 아, 이거 헷갈리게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네. 교정직하고 철도경찰직은 체력시험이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어디서 한다. 근데 실기시험 관련된 거는 법무부랑 국토교통부에 따로 또 공지가 됩니다. 예, 제가 올려놓을게요. 지금 현재는 네, 언제 되지? 아, 가보면 있을 거예요. 제가 옮겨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소득층 네, 관련된 거 증빙서류 제출하라는 거 이거 꼭 다 읽어보세요, 여러분들. 네, 아, 여기 있네. 면접시험 일치. 자, 행정은 6월 11일 날 보네요. 보호 12일. 제일 안타까운 사람이 17일 날 보는 거죠. 교정. 네, 어차피 교정은 지방직 볼 분이 많이 없어. 네, 그래서 아마 끝으로 내놨나 보다. 네, 그죠? 행정, 우정사업본부는 좀 있을 텐데, 아, 이분들이 조금 애매하게 됐네요. 6월 16일로 잡혀버려갖고. 그죠? 여기서는 왜냐면 우정사업본부 쓰신 분들 중에 지방직 보신 많은데, 예, 6월 16일 날 이 킨텍스에서 하거든요. 킨텍스 와서 해야 되니까. 예, 요거는 꼭 확인하세요. 나머지는 좀 앞쪽에 있으니까 보고 며칠 공부하고 시험 보면 되잖아요. 아시겠죠? 내일 합격선 나오면 다시 또 방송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계산 좀 해가지고 네, 같이 좀 방송할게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